건축개발 가능한 수만 평 임야입니다. 방목도 가능한 땅으로 분지형입니다. 따라서 요런데 방목하기에 좋은 조건이고, 건축 가능한 나라 땅 지적상 나라 땅 도로가 물건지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따라서 건축 가능하고요. 수배양장 가능하고 이 땅에 소나무 사천사백팔십육억 있습니다. 낙찰가는 육천만 원 제한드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매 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유료 컨설팅 일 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따라서 제가 정보 제공하지 않는데 정보 달라 문자하지 마세요. 전화하지 마십시오. 도움 필요하시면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그 내용은 땅 낙찰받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을 어떻게 개발 활용할지 법설명, 활용 설명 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전문 채널이에요. 압도적인 숫자 임야 영상 올라가는 대한민국 최고 채널입니다. 이런 정보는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시는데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회원가입 수락되면 전화통화 다 가능합니다. 예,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 동향이고 능선에 올라가면 저수지를 내려다보는 땅입니다. 땅 통해서 들어오는 포장된 도로 따라서 건축 가능합니다. 예, 나라 땅 포장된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 물건지 여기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건축 가능한 땅이고 능선에 올라서면 저수지를 내려다보는 땅입니다. 물건지 여기가 시내입니다. 물건지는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 여기는 바다입니다. 예, 나라 땅 건축 가능한 포장된 도로, 물건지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건축 가능하고 땅은 이렇게 굴곡진 땅입니다. 요 가운데 Y존 요런데 가둬놓고 방목하기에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건축 가능한 포장된 도로입니다. 요거 나라 땅이에요. 건축 가능하고요. 땅이 이렇게 좀 구부러진 Y존, 여기 방목하기에 위치도 적당해 보입니다. 건축 가능한 포장된 나라 땅 도로입니다. 요게 따라서 건축 가능한 땅이고, 또 Y존 가다 놓고 방목하기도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예, 요겁니다. 건지. 요 포장된 도로 나라 땅입니다. 물건지까지 들어와 있고요. 건축 가능한 도로 들어와 있고, 또 Y존 분지형 여기에 방목하기 위치가 좋습니다. 땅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 도로 나라 땅 건축 가능한 포장된 도로 물건지까지 들어와 있고요. 물건지는 요겁니다. 환경 등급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지고, 요 빨간색 포장된 도로입니다. 건축 가능한 나라 땅 통해서 들어오는 도로예요. 예, 가로 사백사십팔 미터, 세로 삼백삼십팔 미터입니다. 공시가 오천오백칠십팔만 이천사백이십 원이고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사천만 원 비싸게 감정됐습니다. 이 땅은 건축 가능한 나라 땅 포장된 도로 붙어 있기 때문에 사천만 원짜리 땅 아니고요. 어, 이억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짜리 땅입니다. 평균 경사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삼십 도 이상 삼십삼 점 오, 여기 진한 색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이십칠 점 오, 개발허가 무지하게 폭력적으로 짜게 주는 지자체 십이 도입니다. 개발할 수 있는 땅 육 점 팔 퍼센트인데, 예, 요런데, 요런데 개발 가능하고, 임목도 오십이에요. 예. 산사태 등급 보시면 이 등급 삼십오, 삼 등급 삼십삼입니다. 강수량은 천오백에서 천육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훨씬 많이 오고요.
먹는 거 오십, 그러니까 한 소공 삼백에서 오백만 원 투입해서 관정 뚫으면 되겠어요. 여기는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 상수도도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 앞에까지는. 평균 온도는 십삼에서 십사 도, 마이너스 십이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양토예요. 작물 재배 보장되겠고, 소나무 대표 수종으로 사십이 점 팔이 퍼센트 있습니다. 만 사천삼백오십오 번 소나무 조경수로 사천삼백칠억, 솔잎 백칠십구억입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찌들목 이천에서 삼천만 원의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조경수 소나무 납품가인데 십육 년 지난 지금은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두 배 이상 올랐어요. 그럼 지름 일 센티미터당 소나무 조경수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납품가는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입니다. 조경은 법정 의무로 아파트 공사비의 이에서 삼 퍼센트 들어가고요. 고양시 일산 자이아파트 소나무 값으로 오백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습니다. 분양가 자율화 후에 차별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조경 담당 임원을 별도로 두고 심혈을 기울이는 분양의 성공 포인트예요. 전국 소나무 분포이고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증류해서 귀한 약재로 쓰입니다. 오늘 물건, 예, 송이 많이 나오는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참나무 혼효림이 있습니다. 팔십일억. 그래서 수배가치 사천오백육십칠억입니다. 참나무 종류 중에 여기 상수리나무, 강참나무, 신갈나무, 굴피, 굴참나무 있는데 표고목 농가에서 많이 선호되는 거로 지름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 한, 한 개에 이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참나무, 표고목으로 팔 수 있는 참나무들 포함해서 혼효림 팔십일억 원, 그리고 소나무 합해서 수배가치 사천오백육십칠억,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이천팔백구십사만 원입니다. 가장 낮은 고도 여기 나라 땅 포장된 도로 들어와 있는 여기 육십구 미터, 가장 높은 고도 여기 이백이십오 미터, 고도차 백오십육 미터, 아파트 층수로 육십사 층 높이, 직선으로 사백오십삼 미터에 삼십사 점 삼사입니다. 예, 경사 아주 좋습니다. 땅의 길이를 보면 육십구, 백사, 팔십육, 백이십삼까지 동쪽 땅의 길이 이백구십이, 남쪽 육십구, 구십사, 백십육, 백구십 미터 고도까지 땅 길이 사백삼십삼, 북쪽 백육십, 백구십사까지 땅 길이 삼백사십팔, 백구십, 백구십, 백구십이, 이백이십오까지 서쪽 땅 길이 이백팔십오, 이백십사, 이백십구, 이백사십오, 땅 길이 백사십오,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는 천오백오 미터입니다. 땅에서 하실 수 있는 사업들 보시면 림순화 숲야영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 제가 만든 단어이고요. 산림자원을 자연환경 공익적인 기능, 생물자원, 야생동식물, 산림 토양 미생물, 무생물 자원, 목재 생산, 산림 부산물 생산 경제적 활용, 휴양 및 문화를 통틀어서 산을 어떻게 활용할지 림순화 숲야영장 가능하고요. 이 땅은 동향이, 동향이고 어, 일부 남향 사면 요런데 예, 태양광도 가능하겠습니다. 태양광은 앞으로 유망한 좋은 사업이에요. 투자비 매출 참조하시고 캠핑교회 가능합니다. 도시 안에 있는 땅이에요. 나무 은행 가능해요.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고요. 정치기후환경 카페 가능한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 기념목 분양 가능합니다. 숲 가꾼 후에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입니다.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예, 여기 수목장 가능합니다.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나무와 땅 따로따로 재산권 행사할 수 있어요. 이 땅에서 하실 수 있는 사업들입니다. 원하시면 도움드려요. 개발허가 육 점 팔 퍼센트 기준으로 숲야영장 오십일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런 연매출 육억 사업지가 되겠고 매출 근거는 요거 참조하시고 처음에 작게 시작하시고 확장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이 땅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찾는 땅 일 년 동안 낙찰 도움드려요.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육천만 원 낙찰가 제안드리는 수만 평, 소나무 사천사백팔십육억 있고 건축 가능하고 방목도 가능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땅입니다. 감사합니다.